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삼백삼십팔 장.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라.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주 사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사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하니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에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 고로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하니라. 입다가 길르앗 사람을 다 모으고 에브라임과 싸웠으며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을 쳐서 무찔렀으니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하였습니다. 길르앗 사람이 에브라임 사람보다 앞서 요단강 나루턱을 장악하고 에브라임 사람의 도망하는 자가 말하기를 청하건대 나를 건너가게 하라 하면 길르앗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가 에브라임 사람이냐 하면 그가 만일 아니라 하면 그에게 이르기를 십볼렛이라 발음하라 하여 에브라임 사람이 그렇게 바로 말하지 못하고 십볼렛이라 발음하면 길르앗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요단강 나루턱에서 죽였더라. 그때 에브라임 사람의 죽은 자가 사만 이천 명이었더라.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육 년이라. 길르앗 사람 입다가 죽음에 길르앗에 있는 그의 성읍에 장사되었더라. 아멘. 우리 먼저 입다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던 대로 입다의 인생은 아, 참 알다가도 모를 인생입니다. 그가 그 자신의 인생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 모든 것이 그 뒤죽박죽 섞여 있고 모순투성이고 본인의 진심은 잘하려고 하는 것이었지만 결과적으로 그는 뒤틀려버린 그 인생과 환경을 경험하고 맙니다. 아, 기생의 아들로 태어난 그의 인생의 기구함과 대접받지 못하고 쫓겨다니는 인생, 사람들에게 외면당하는 인생, 그 자신이 잘못한 것으로 그런 것 아닙니다. 그는 늘 옳은 대로 살려고 했고 진심을 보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서의 그의 환경과 그에게 돌아온 것은 그가 기대하는 것과는 영 반대였습니다. 입다가 암몬 자손과 싸우고 큰 승리를 하고 돌아옵니다. 그에게 돌아오는 것은 무슨 칭찬이나 감사가 아닙니다. 오히려 에브라임 사람들이 덤벼들죠. 덤벼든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너 싸우러 갈 때 왜 우리를 부르지 않았냐? 방관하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모른 척하고 있었다가 정세를 보고 전세를 파악하고 결과에 발을 슬쩍 담그는 거죠. 그게 참 여러분, 우리 세상 살면서 얼마나 많이 경험하는 일입니까? 아, 계산해서 내게 이익이 될 것 같으면 발을 담그고 내게 손해볼 것 같으면 아, 아니 이게 계산이 서지 않으면 이렇게 주시하고 있다가 마지막에 슬쩍 자기도 거기 묻죠. 그, 그렇게 사는 인생들 얼마나 많습니까? 목사님들도 그러니 오죽하겠어요. 네? 참 우리는 신앙에 하나님 없이 십자가 없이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십자가만, 복음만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말은 그렇게 하는데 다 그게 자기를 위해서 십자가를 동원시키는데 얼마나 우리가 약았는지 모릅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딱, 딱 그 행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정치적으로 저들의 입지가 흔들릴까 봐 아예 초장에, 초장에 없애버리자 한 겁니다. 위협이 될 요소라면 빨리 없애버리자 하고 지금 입다를 치러 온 것이죠. 아, 이게 지금 입다가 겪는 상황이라는 말입니다. 이해가 안 되죠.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사건들, 그런 내용이 지금 모순되게 나열돼 있다는 겁니다. 그의 인생에 끊임없이 찾아오는 모순된 그런 환경들, 물론 그 자신의 그 잘못도 들어가 있지만 그는 그걸 잘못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리한 것 아니었습니다. 그의 진심이었죠. 잘못 배운 것이었죠. 그래 결국 어떻게 됩니까? 딸까지 죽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게 그의 진심이었다는 것은 누구도 부정 못합니다. 딸을 죽일 수 있다는 그 진심을 누가 그걸 오해하고 그걸 누가 뭐라고 비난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가 잘못 알고 있었던 거죠. 이게 그의 인생을 아주 뒤죽박죽 해놓은 겁니다. 그 모순된 인생, 도무지 어느 것 하나도 받아들여지지 않는 현실, 도대체 도대체 이럴 수 있을까? 예수 믿는 게 맞는지, 하나님이 내 인생과 함께 하시는 것을 정말 그게 맞는 것인지, 그 입다가 하나님 앞에서 그의 인생을 이렇게 혼돈스럽게 혼란스럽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납득할 수 없는 그런 인생을 살아간 대표로 오늘 우리에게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게 인생입니다. 누구도 입다를 쉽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입다와 같이 진심은 있습니다. 우리도 진심이 있고 소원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소원대로 사라지는 인생이더냐? 아니죠. 그게 우리가 그렇게 만들어서만 그러냐? 아니요. 내가 원치 않고 내가 만든 것도 아닌 이 환경들이 나를 그렇게 만들어가요. 나를 가난하게 만듭니다. 정체성이 가난합니다. 우리의 진심대로 사라지지 않는 현실, 그게 우리 인생이란 말이에요. 도대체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믿고 이 믿음 지키려고 이렇게 발버둥 치는데 이 현실은 도대체 뭡니까? 이걸 어떻게 이해한단 말입니까? 왜 하나님 이 속에 저를 가두고 있습니까? 자책하지요. 소원이 있고 정답이 있어서 그렇게 되뇌이지만 실제로 그렇게 살지 못하는 현실과 그 속에서 자책하는 내 자신, 입다는요, 그거보다 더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더 깊은 얘기, 그게 입다의 얘기입니다. 내 인생을 단련시키는 시험을 받아보지 못하고 낙심하지 않고 비명을 질러보지 않은 사람들은 모르는 겁니다. 이 인생이 무엇인지 모르는 겁니다. 사는 거 재밌다고요? 편하다고요? 원하는 대로 편하게 잘, 잘 굴러간다고요? 어느 인생이요? 그건 거짓말입니다. 거짓말입니다. 남에게 자신을 속이고 있는 것이죠. 어떤 인생도 어떤 인생도 쉽게 자기 인생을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남의 인생에 대해서 쉽게 말이죠, 시도 때도 없이 덤벼들어서 이래라 저래라 말할 수 없는 겁니다. 그렇게 인생이 쉽게 이해되지 않는 겁니다. 인생에 정답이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세상 살아가는 것은 녹록지 않은 것입니다. 고단한 것입니다. 그게 싫으니까 자꾸 힘을 가진 사람들에게, 정치하는 사람들에게 자꾸 고함을 질러대는 거예요. 편하게 살게 해달라고, 걱정하지 않게 해달라고. 그게 정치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인생은 본래가 그렇습니다. 죄가 이 땅에 들어온 이후로 이 땅을 살아간 모든 인생들은 이 고민과 이 절망과 좌절 속에 삽니다. 이게 무엇인가 하는 인생을 경험하며 삽니다. 누구부터요? 아담부터 그러지 않습니까? 자식 둘이 다투다가 형이 아우를 죽여버립니다. 그, 그 기가 막힌 현실, 그게 첫사람 아담이 겪어내야 하는, 자신이 농사짓고 땀을 흘리고 가시에 찔리고 피를 흘리는 그런 고통이 그의 고통이었겠습니까? 자식들마저도 내 맘대로 되지 않는 그 현실 말입니다. 그게 지금 입다를 통해서 보이는 겁니다. 억울하죠. 억울하고 비통합니다. 그 대표 주자로 오늘 입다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에 입다를 믿음의 사람으로 그렇게 소개를 하는 거예요. 입다가 뭐 대단해서요? 아니요. 그것도 믿음이라고요. 그 인생을 살면서 지리는 비명이요. 그것도 믿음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보면 안 된다고요. 버거운 인생입니다. 그 인생을 지금 입다가 살아내는 거예요. 얼마나 괴롭습니까? 길르앗의 장관이 됩니다. 이제 그 인생에 외면되고 무시당하고 했던 그 인생에 이제 뭔가 지위를 얻고 이제 뭔가 자기 뜻대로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됐다고 생각했을 때 왜요? 그는 그 딸을 번제로 바칩니다. 무슨 즐거움이 감사, 감사가 무슨, 무슨 기쁨이 남아있겠습니까? 그리고 에브라임이 쳐들어오는 거예요. 에브라임이 쳐들어오니까 얼마나 성질이 났으면 길르앗 사람들을 모아다가 에브라임 사람들을 다, 다 때려 부숩니다. 다 죽여버립니다. 왜 이런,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왜 이렇게 성질이 났을까? 사절 한번 보세요. 입다가 길르앗 사람들을 다 모으고 에브라임과 싸웠으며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을 쳐서 물리쳤으니 무찔렀으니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뭐, 에브라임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얼마나 모욕적인 말입니까? 너희들은 우리에게서 쫓겨난 놈들 아니냐, 도망간 놈들, 너희는 실패자고 패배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들의, 저들의 상처였죠. 열등감이었죠. 그걸, 그걸 찔러버린 겁니다. 그러니 성질이 났습니다. 있는 힘을 다해서 저들을, 저들을 때려 죽여버립니다. 이렇게 심각한 싸움이 돼버렸습니다. 왜요? 자존심이 긁힌 거거든요. 그 정도가 어느 정도예요? 성질이 난 겁니다. 왜? 자신의 인생이 비통해서 말입니다.
싸워서 이겼는데도 불구하고 남는 것 하나 없고 딸은 죽고, 그리고 에브라임 사람들은 찾아와서 속이 뻔히 보이는 거짓말로 저들에게 쳐들어옵니다. 성질이 나죠. 그렇잖아도 성질이 나는데 기름을 붓습니다. 니들 패배자 아니야. 별, 별것도 아닌 버러지 같은 것들이 뭘 그런 일 하나 있었다고 이제 뭐가 된 것 같아? 너희는 내 손에 오늘로 끝이야. 이러니 성질이 폭발을 했죠. 그 인생이 비통해서 그럽니다. 자기 인생을 납득하지도 못했고 자랑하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를 만든 겁니다. 여러분, 이 기록이 왜 성경에 쓰여 있을까요? 이런 인생으로, 입다의 이런 인생과 이런 삶으로 오늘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이 입다의 이 자리, 말도 안 되고 성질나고 그래서 자기 성질대로 죽여버리고 마는 이 상황, 이 자리, 이런 인생의 이 끝, 도무지 이해되지 않는 세상의 그 끝자락에서 몸부림치고 발버둥치며 이게 인생입니까? 어떻게 이 인생을 이해합니까? 라고 몸부림치고 발버둥치고 있는 그 인생도 하나님의 품 안에 있더라. 이 얘기입니다. 잊혀진 인생 헛되지 않다. 너의 인생도 내 은혜의 범주 안에 있는 것이다. 이것을 증명하고 이것을 증언하려는 것이 입다의 이야기입니다. 십자가의 도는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입니다. 이 십자가로 하나님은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반전시키는 것이죠. 입다의 인생이 이걸 보인 거예요. 뭘 보여주는 것이냐? 오늘 우리 인생이 똑같은 겁니다. 그런 인생 이해되지 않고 도무지 하나님 오늘 이게 도대체 뭡니까? 우리는 그 과정 속에서 내 인생이 이해가 안 된다고요. 다 이해돼서 그렇게 살아내는 게 아니라 이해되지 않는데 믿음으로. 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니까요. 그걸 확신하고 확인해서가 아니라 믿음이기에 살아내는 겁니다. 또 도대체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살아내는 거예요. 그런데 뒤에 뒤돌아보니 그게 하나님이 이것을 만들기 위해 내 인생을 그 연단과 그 시련과 그 절망과 좌절 속에서 나와 함께하며 나를 끌어오셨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십자가 방법입니다. 미련한 방법 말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싫어하는 그 미련한 것 말입니다. 미련하다는 것은요, 말이 되지 않는다 이 뜻이에요. 십자가는 말이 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 십자가가 말하는 게 뭐예요? 반전인 겁니다. 우리 인생, 우리 믿음으로 사는 인생은 그래서 반전을 경험하는 인생인 거예요.
녹록지 않은 현실과 이해되지 않은 현실, 후회되고 억울하고 낙심되고 절망인 인생에 반전을 주시는 것, 그게 십자가입니다. 어느 인생도 그 인생이 편한 인생 없습니다. 그러나 저들이 속이는 것이죠. 우리는 압니다. 우리 인생도 고단한 인생을, 땀 흘리는 인생을 시마다 때마다 한숨이 나오고 하나님 이것 좀 고쳐주시면 안 돼요. 이것 좀 없애주시면 안 돼요 하는 현실을 우리가 삽니다. 성경은 그런 우리의 인생을 고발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진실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각자가 하나님 앞에서, 성경 앞에서 대답해야 됩니다. 도망가지 않겠습니다. 십자가의 도를 따르겠습니다. 미련한 길이지만, 이해되지 않는 길이지만, 말이 안 되는 것 같지만 그게 믿음인 줄 알고 십자가의 도를 따라 하나님만 따라 살겠습니다. 그게 나의 인생의 명예이며 지위이며 감사이며 영광이라는 것을 압니다. 그 인생을 살겠습니다. 아, 그렇게 살겠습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려고 했지만 구원하려고 하는 그 인간으로부터 죽임을 당하는 이 기가 막힌 사실 말입니다. 그렇게 죽어서 우리 손에 죽어서 우리를 구원하는 이 기가 막힌 이 사실, 이게 십자가 하나님의 방법이란 말이에요. 그렇게 우리 인생도 하나님은 그 방법으로 우리 인생을 그렇게 인도해 가십니다. 입다는 그래서 편하게 빨리 읽고 빨리 결론을 내리면 안 되는 겁니다. 옛날에도 과거에도 나처럼 이렇게 죽을 것 같은 인생을 산 사람이 있었구나. 내가 사는 모습과 현실이 나만의 예외이거나 나만의 잘못이 아니구나. 입다도 하나님의 은혜의 폭에 포함되어 있었구나. 그 인생도 믿음의 인생, 믿음의 선조들의 반열에 들어가는 것이구나. 길이 있구나. 희망이 있구나. 그걸로 입다가 여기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의 한숨과 여러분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는 일들로 하나님이 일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아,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지 못한다면 우리는 우리 인생에서 그저 죽어나가는 겁니다. 왜요? 도리가 없으니까. 희망이 없고 꿈이 없으니까. 그 자리가 하나님이 나를 빚으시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자리라는 것을 알면 그 자리에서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충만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 믿는 진실입니다. 그 진실이요. 죽어나가는 인생이 왜 반복돼야 합니까? 여기에 대한 하나님의 답을 이렇게 얻을 수 있는 겁니다. 너희는 이길 수밖에 없다고. 그러니 걱정하지 말아라.
네 인생을 내 명예와 영광의 기회로 삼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 인생 고단하고 말이 안 되는 인생을 하나님의 충만으로 채우세요. 영광의 충만으로. 여러분 인생을 복된 기회로, 귀한 인생의 삶을 그렇게 만들어 가세요. 그 얘기입니다. 입다는 그렇게 살다 갔지만 그 인생, 하나님이 그의 인생을 높이셨고 그런 그의 인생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품으시고 받으셨다는 사실이요. 비난하는 것으로 가지 말자 이 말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던 그의 인생도 하나님이 그의 허물도 하나님의 은혜로 품으시더라 이거요. 우리의 잘남으로, 우리의 자격으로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받으시겠다고 요구하시는 것 아닙니다. 우리의 못남과 잘못과 허물과 답답하여 한숨 짓던 그 세월로 우리를 만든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다윗은 골리앗 앞에 선 다윗으로 다윗의 인생이 이해되는 것 아닙니다. 거기서 그는 그의 인생이 그 자신이 누구인지 제대로 확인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확인했죠. 자신은 확인하지 못합니다. 언제 확인합니까? 밧세바 앞에서 확인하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지 거기서 분명히 합니다. 아들 압살롬이 그를 배반하여 대적할 때 그때 확인할 거예요. 인생이 뭔지 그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승승장구할 때 인생을 얘기할 수 없는 거예요. 인생은, 인생은 그렇게 호락호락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는 인생 그렇잖아요. 그렇게 늘 확인하잖아요. 입다의 인생입니다. 그 잘못되고 허물지고 절망하고 한숨 쉬어지는 그 자리, 그 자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빚으시고 정금같이 나오게 하는 하나님의 영광과 충만이 임하는 그 자리, 우리 현실의 자리들입니다. 그럼 포기하지 말고 용기를 가지고 살아내자. 그게 믿음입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내겠습니다. 하나님 힘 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영광을, 그 충만을 경험하게 해주세요. 내 입술에 감사로 가득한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내 입술에 찬양으로 가득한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그저 생각으로 머무는 것 아닌 내 삶으로, 내 몸으로 표현되고 나타나고 증명하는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그런 여러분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답답하고 이해되지 않고 한숨 짓고 세상 앞에서 그저 작고 작기만 하고 먼지 같은 인생으로 그렇게 보이기만 합니다.
세상은 너무나도 크고 우리 인생은 너무나도 너무나도 작기만 합니다. 그 앞에 우리가 나의 인생을 어떻게 이해하며 오늘의 고난과 오늘의 어려움들, 오늘의 이 어, 무너질 것 같은 인생의 짐을 하나님, 하나님 앞에 절규하며 비명을 지르며 하나님 도대체 무엇입니까? 그 눈물과 그 좌절과 그 한숨마저도 하나님이 우리를 외면하는 이유가 되는 것이 아닌 그걸 은혜로 품으시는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니 절망하지 말거라. 그러니 후회하지 않는 인생을 내가 만드니 너 낙심하지 말거라. 그 한숨 속에 내가 은혜를 담고 그 절망 속에 인생의 무게 위에 내가 날개를 다노라. 너 인생에 내가 언제나 함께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거라. 네 인생은 반드시 잘되며 성공하며 네 인생은 반드시 영광이며 충만으로 간다. 그것이 나의 의지며 나의 도움이며 나의 사랑이란다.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이 새벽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렇게 살아내는 오늘 우리의 인생, 사랑하는 성도들 모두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병상에 있는 성도에게 주께서 찾아가 주시고 믿음이 약하여 할 일을 하지 못하는 자를 불쌍히 여기시고 믿음을 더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영광의 주님을 모두 다 함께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손잡고 같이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연로한 당신의 사랑하는 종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믿음 안에서 서게 하시고 어, 몸의 피로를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며 강건한 육체에 허락하셔서 예배 생활을 힘있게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